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화정보살입니다. 오늘 유튜브 방송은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범띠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특히 오늘 방송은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서 좋은 운세나 좋은 기회가 있는 분들과 반대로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는 분들로 나눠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생월로 짚어서 말씀드리겠지만 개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 변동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범띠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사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 상황이 불안정하고 금리 등의 문제로 많은 분들께서 부동산 문제로 마음고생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부동산과 관련해서 부동산 취득, 매매, 보상, 법정 다툼의 전반적인 부동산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최근 일 년에서 이 년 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은 제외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반대로 부동산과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거나 현재 부동산과 관련된 문제들이 해결되기 어려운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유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부동산 취득, 매매, 보상, 소송 등은 쉽지 않은 시기이기도 하지만 부동산으로 인해 사기, 관재, 금전손재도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현명한 판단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부동산 문제로 관재, 소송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거나 금전 손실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투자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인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말씀드리는 투자운은 주식, 증권, 코인 등과 같은 금융투자뿐만 아니라 사업투자, 직접적인 금전투자 등과 같이 거의 모든 범위의 투자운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다만 부동산과 관련된 투자는 제외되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투자운과 관련해서는 투자에 대한 결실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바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투자운은 투자 기회나 투자 시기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투자는 향후 투자 결실이 큰 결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투자, 창업 등은 가급적이면 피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투자, 창업, 금전거래 등과 같이 금전투자와 관련해서는 시기적으로 출발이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투자에 따른 실패수, 금전손재수, 심지어는 사기수도 생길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가급적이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를 지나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귀인운, 애정운, 금전 귀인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삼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남녀간의 귀인, 금전귀인, 사업귀인 등과 같이 나를 도와주는 인연수, 귀인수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세 번째에 말씀드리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금전 귀인운이 가장 크게 작용하는 시기라는 특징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혼자이신 분들의 경우 남녀간의 애정운, 인연운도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남녀간 이별, 이혼 또는 사랑과의 시비, 다툼, 구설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칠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만나는 사람과의 이별이나 부부간의 이혼수 또는 주변 사람들과의 시비, 다툼, 구설을 조심해야 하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뿐만 아니라 일과 연관된 부분에 있어서도 배신수, 사기수도 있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매사 언행에 신경을 쓰시고 일적인 부분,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목표 달성, 소원 성취, 승승장구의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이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이루고자 하는 목표나 계획한 일들이 생각한 대로 진행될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마음과는 달리 조금은 더디게 이루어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보다는 여유로운 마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물 흐르듯이 일을 진행하신다면 반드시 목표한 일을 이루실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매사 난관이 이어지고 실패수가 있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는 계획한 일들이 생각대로 진행되지 않거나 계획한 일의 난관에 부딪히거나 심지어는 중도 포기, 실패를 할 수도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이러한 고비를 확실하게 해결하지 못할 경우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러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으셔서 정확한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의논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운, 조성운, 조성원력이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조상님들께서 도와주는 시기, 다시 말해서 조상원력으로 인해 소위 대운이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목표한 일을 이루실 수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있을 이러한 조상대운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상대운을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기회를 잘 잡으신다면 최소 삼 년은 조상님들이 도와주는 시간, 조상대운이 지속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여러 형태의 부정이 생기는 것을 조심해야 하거나 액마개 부정풀이 등을 하시는 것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팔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시기적으로 상문부정, 피부정, 터부정, 몸부정, 신가물, 빙의 등의 문제가 생기거나 묵었던 부정이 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는 액마개 부정풀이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이 좋지 않은 일들이 생기거나 일이 자꾸 꼬이고 문제들이 생겨도 그 원인이 이러한 부정 때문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라는 점입니다. 심지어는 제자 입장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말씀드려도 이해를 못하시거나 믿지 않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더욱 힘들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범띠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음력 칠월부터 음력 십이월까지 하반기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씀드린 방송 내용을 참고하셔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많은 분들께서 성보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